안녕하십니까. 수어단문해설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농인과 여자입니다. 먼저 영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내용을 이해하셨습니까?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농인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건 여자. 근데 요거는 이제 보통 비행기입니다. 원래 비행기는 이제 첫 번째, 다섯 번째 손가락만 펴서 가는 것이 비행기입니다. 근데 이제 다른 나라 수어하고 조금 약간 섞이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요즘은 어떤 분이 이 표현을 좀 쓰기도 해요. 이것도 비행기라고 이제 국제수화나 이런 식으로 많이 쓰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일단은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비행기. 자, 이건 지난 시간에 운전이라는데 비행기 운전, 비행기 조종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게 운전이지만 요거는 또 다른 운전, 잘한다는 뜻이에요. 비행기 운전을 잘할 수 있다고, 파, 가능하다고, 그렇게 능숙하게 가능하다고 이런 뜻이 돼요. 그 다음에 놀랍다, 눈이 튀어나오다, 우와, 놀라워 이런 표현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. 농인 여자일까요? 농인이면서 여자일까요? 자, 한번 영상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를 농인과 여자를 별도로 보고 해석해야 되느냐? 농인 여자가 비행기를 그렇게 잘 운전할 수 있어? 조종할 수 있어? 우와, 이렇게 해석할 것이냐? 아니면 농인인데 그것도 여잔데 비행기를 잘 운전한다고? 우와, 이렇게 해석할 것이냐? 자, 수어에서 이제 단일어가 있고 복합어가 있는데 이건 여기에서는 이제 두 가지를 좀 쪼개야 돼요. 다시 말하면 농인하면서 뭐냐면 고개가 한번 앞으로 갔다 옵니다. 그럼 여자 하면 또 한번 앞으로 갔다 옵니다. 그럼 이건 각각을 봐야 돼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앞으로 고개 왔다 갔다 하죠. 자, 여자 하면서 한 번 더 왔다 갔다 합니다. 자, 이런 건 뭐냐면 농인이면서 게다가 여잔데 이런 뜻이 돼요. 그래서 농인인데 그것도 여잔데 비행기를 조종해? 우와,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. 자, 여기서 하나 이제 참고적으로 뭐냐면 농인들이 이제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이야기를 막 하는 동안에 이제 사람을 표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제일 먼저 무엇을 표현하느냐? 사람이냐? 이제 어떤 사람이냐? 그래서 남자냐 여자냐 이제 많이 써요. 그래서 수화를 할 때 어떤 남자가 이런 식의 말이에요.
그럼 스포츠 머리 뭐 이런 어떤 남자가 먼저 하고 어떤 여자가 먼저, 제일 먼저 하는 게 여자는 남자예요. 그런데 이것보다 우선되는 표현이 있는데 농인인 경우는 농인이라는 걸 먼저 써요. 그래서 농인이냐 아니냐가 우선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남자냐 여자를 표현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어 보통 이제 그 이야기할 때 농인 여부, 그다음에 농인이라는 게 일반이다. 그러면 이거 빼요. 그냥 남자냐 여자냐. 그 다음에 특이하게 남녀가 이렇게 구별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. 그러면은 농인이다 끝. 그리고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, 처음부터 보겠습니다. 농인이면서 또 보게 또 앞으로 가죠. 여잔데 비행기 운전을 그렇게 잘할 수 있다고 파 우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